여러분 안녕하세요. 밤 열한 시에 눈을 감았는데 새벽 두 시, 세 시에 벌떡 눈이 뜨는 경험 있으신가요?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시계를 보면 새벽 네 시. 다시 자려고 눈을 감아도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그렇게 뒤척이다 보면 어느새 아침 해가 떠오르고 하루 종일 머리는 무겁고 몸은 천근만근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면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래 라는 말만 돌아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잠을 잘 자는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불면증이 사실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특별한 신호이며 이것을 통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왜 나이가 들수록 잠을 못 자게 되는지 정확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감소 때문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뇌의 송과선에서 나오는 호르몬으로 밤이 되면 자동으로 분비되면서 이제 잘 시간이야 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의 멜라토닌 분비량은 이십 대의 약 삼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멜라토닌 농도가 낮아지면서 새벽 두 시, 세 시쯤 자연스럽게 잠에서 깨시는 겁니다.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호르몬 감소도 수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잠을 못 주무시는 건 의지가 약해서도 게을러서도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이 변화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생체 리듬의 약화입니다. 우리 몸은 이십사 시간을 주기로 돌아가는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 시계가 정확하게 작동하지만 나이가 들면 시계 태엽이 느슨해지는 것처럼 진폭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깊은 잠의 비율이 줄어들고 얕은 잠의 비율이 늘어납니다.
작은 소리에도 쉽게 깨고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려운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와 걱정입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낮에는 잊고 있던 걱정들이 밀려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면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코르티솔은 원래 아침에 나와서 우리를 깨우는 호르몬인데 밤에 걱정으로 코르티솔이 나오면 몸이 긴장 상태가 되어 잠들기 어렵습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분들은 은퇴, 건강 악화, 자녀의 독립 같은 큰 변화를 겪으시면서 스트레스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다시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들은 수면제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방법입니다. 첫 번째, 아침 햇빛을 반드시 쬐세요. 이것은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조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창문을 활짝 열고 가능하다면 밖으로 나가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햇빛을 쬐세요. 이때 햇빛이 직접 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우리 눈의 망막에는 멜라놉신이라는 특별한 세포가 있어서 햇빛을 감지하면 뇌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뇌가 지금은 낮이구나 하고 판단하고 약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후에 멜라토닌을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아침 일곱 시에 햇빛을 쬐셨다면 밤 아홉 시에서 열한 시쯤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수면 연구소의 앤드류 휴버만 교수는 이것을 가장 중요한 수면 습관으로 꼽습니다. 흐린 날에도 괜찮고 창가에 앉아 계셔도 되지만 반드시 자연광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낮 동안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시니어분들께 제가 권해드리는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가능하면 오전이나 오후 이른 시간에 편안한 속도로 걸으세요. 걷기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키는데 이것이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또 낮에 운동으로 체온을 올렸다가 저녁에 자연스럽게 내려가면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단, 저녁 늦게 특히 잠자기 세 시간 전에는 격한 운동을 피하세요. 저녁 운동은 오히려 체온과 코르티솔을 올려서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규칙적으로 조금씩이라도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침실 환경을 최적화하고 잠자리 의식을 만드세요. 침실은 오직 잠만 자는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수면의 최적인 온도는 섭씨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조금 서늘한 정도가 좋습니다. 침실을 최대한 어둡게 만들고 암막 커튼을 사용하며 전자기기의 엘이디 불빛도 가리세요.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이라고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지 마세요. 잠자기 한 시간 전부터는 루틴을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밤 아홉 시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아홉 시 삼십 분에 가벼운 스트레칭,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감사일기 쓰기, 밤 열 시에 침대에 눕기. 이렇게 매일 같은 순서로 반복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원칙 하나, 이십 분 이내에 잠들지 못하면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침대에 누워 뒤척이면 뇌가 침대를 불면의 장소로 학습합니다. 차라리 일어나서 조용한 활동을 하다가 졸리면 다시 침대로 가세요. 네 번째, 걱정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세요. 저녁 시간, 잠자기 최소 두 시간 전에 십 분 동안 걱정 노트에 걱정거리를 모두 적으세요. 그리고 각 걱정에 대해 물어보세요. 이것은 내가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만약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다면 이 문제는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다시 생각하겠습니다. 라고 적으세요. 밤에 다시 그 걱정이 떠오르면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아, 이 문제는 내일 아침에 생각하기로 했지. 이것을 걱정 연기 기법이라고 하며 많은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또 하나 효과적인 방법은 사칠팔 호흡법입니다. 사 초 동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숨을 참고 팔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이것을 네 번 반복하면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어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다섯 번째, 카페인과 음식 섭취 시간을 조절하세요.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며 나이가 들수록 분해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러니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시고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허브차를 드세요. 저녁 식사는 잠자기 최소 세 시간 전에 끝내고 가볍게 드세요. 잠자기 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는 것도 수면을 방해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가지 핵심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햇빛 쬐기, 낮 동안 운동하기, 침실 환경과 잠자리 의식 만들기, 걱정 내려놓기, 카페인과 음식 조절하기. 이 다섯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먼저 이번 주는 아침 햇빛 쬐기만 해보시고 다음 주에는 걷기를 추가하세요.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수면이 크게 개선되어 있을 겁니다. 만약 이 방법들을 삼 주 이상 꾸준히 실천해도 개선이 안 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은 때로 수면 무호흡증, 하지 불안증후군, 우울증 같은 다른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코골이가 심하거나 자다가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반드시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세요. 부끄러운 일이 전혀 아니며 오히려 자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불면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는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한 사람일까? 왜 잠도 제대로 못 자지? 그런데 여러분, 잠을 못 자는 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불면증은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좀 더 건강하게 살아야 해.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해. 라고 말하는 신호. 그 신호를 듣고 변화하려고 노력하는 여러분은 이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하룻밤 잠을 못 잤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다음 날 조금 피곤할 수는 있지만 그것뿐입니다. 잠을 못 잤다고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듭니다. 그러니 조금 더 여유를 가지세요. 오늘 잠을 못 자도 괜찮아. 내일은 더 나아질 거야. 이런 마음가짐이 역설적으로 수면을 개선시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은 잠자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편안하고 회복의 시간이 된다면 얼마나 축복인가요? 여러분 모두 편안한 밤을, 깊은 잠을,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불면증 극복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